네. 고속으로 한번 하시고
끼.
그냥 그 상태에서 스타, 스타트 하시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.
이거를 지금 얘는 왜 안 내려가요?
걔, 걔는 이 속도에 따라서 내려가는 게 계속 누르고 있어요.
아, 누르고 있어야 된다.
얘 속도에 따라서 걔도 반응을 해요.
빨리 놓고
그렇죠. 그럼 엄청 빨리 내려가요.
고속이니까 일단
고속에서 스타트를 하고 하강을 조절해 주시고, 그렇게 했을 때 면이 어떤 게 더 깔끔한가, 수명은 얼마나 차이가 나나, 그거를 따지시는 거예요.
탕, 탕 튕기는 소리 뭐예요?
예?
탕, 탕 튕기는 소리.
톱날 소리. 이게 톱날이 용접을 해놨어요. 용접 부위에서 조금 소리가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보시면 허연샷 지나갈 때만 그런 소리가 들려요.